아니 김민교 강만식 괜찮음?
괜찮음이 아니라 이 양반아 다이아 핵이 괜찮아?
아 핵이 나한테 맨날 맨날 두들 맞았잖아 핵이 나한테.
헤이루 헤이루. 아이고 선생님은 롤 안 하신 지 좀 꽤 되지 않으셨어요?
아 오케이 완전 안 해도 안 해도 이게.
성태형은 티어가 어디예요?
나는 저 애매. 근데 뭐 하면 다이아는 찍지.
개소리 하고 있네. 형 플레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긴다 보면 돼 top은. Top은 내가 이기 상수야.
예.
아 근데 생각해보면은 해기가 성태형을 이긴 적이 없을 텐데?
한 번도 없다니까. 근데 어깨가 갑자기 존나.
그러니까.
아니 그때가
지면 진짜 사고 아니야 해기야 너?
근데 해기 저러다가 개발리면 어쩌려고 저러는 거야 지금.
난 아직도 해기 언니가 스투 오빠한테 라인전 졌을 때를 잊지 못해.
그거 강수도 못 이기는데 어떻게 이겨?
아니 그거 아 그거 상대 정글에 있어. Top이 뭐 일 대일만 하는 것도 아니고 다 정글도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인데 내가 만약에 죽으면 또 크리티컬 킬 먹어서 난리 나니까 내가 저 고양
아니야 근데 형이 근데 내가 내가 어제 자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 해기 누나가 내 생각엔 길게 더 해봐야 카밀이거든.
어, 어, 어.
그러니까 그 다음에 나머지는 웬만하면 탱커라서.
이제 두 개 뭐 할까? 카밀 잘라야 돼?
잘라야 근데 해기밴 솔직히 딱히 상관없었다 형.
좀 띠껍긴 하잖아.
어차피 박을 거라서 또.
맞아 카밀은 좀 띠꺼운데.
아 카밀.
밴.
어 밴났어.
다 못 먹을 건데.
아, 선pick하기 좀 애매하지 않아요? 살아나면 좆되는.
그 상태 갈게 그 상태.
아니 그냥 선pick하면 피.
아 지금 자아가 너무 세 지금.
일 세트 태민이 많이 들어.
오케이 믿을게 태민아 미안해.
그 상태.
그 상태.
요리가 아니면 뽀삐 뭐 할래?
요릭 요릭 요릭
요릭
요릭 요릭. 잠깐만 세탐하면 그냥 개꽁승 냄새 나는데.
아 그래 탕 캐치 탕 캐치 탕 캐치.
어.
근데 있잖아 우리 조합이 되게 좋아가지고 그냥 천천히 한다는 마인드로 해거든. 어찌 얘네가 들어와야 돼서.
그래 우리 받아치면 돼 얘들아 받아치면.
음. 민규 형 한번 보여주고 이제 모습 보여주지 마봐. 보여주지 말고 형 여기 가서 그냥 칼부 와드하든가 해. 내가 같이 무빙 찍어줄게.
오케이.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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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됐어.
그래서 여기까지. 어 노플 여기 보였어.
노플 여기.
응. 상호 형 일단 개, 개패주고. 해기 누나 임무는 그냥 라인전 하면서 세게 할 수 있으면 세게 하고 빨기만 한 번만 해줘 그냥.
어.
난 누나 믿어.
응.
일단 이랩은 얘네.
아!
먹을게 그냥.
어.
아, 상대편 bottom 이제 복귀했고.
그냥 걸어서 먹게.
그리고 삼 분이니까는 팔 분쯤에.
탑탑탑탑탑탑탑탑.
응.
탑바이 탑바이 바이.
못 살 듯?
하나? 유사 끼면 살만한데? 바이 노플.
아 노플래시.
둘 다 노플.
네 괜찮아 괜찮아.
싸, 둘 다 노플이야.
bottom 이라인 밀고.
네 전령 간다 전령.
유충 간다.
나 욕 먹을게 욕 먹을게. 아리 노공이지. 민규 형 다음라인 선push 돼?
어 가능 가능.
선push 되면 bottom dive각 나오긴 해. 바이 무조건 위야. 그냥 셋이서도 다이브 되긴 할 것 같은데 그냥 밀래?
어.
나 가뇨 나 가뇨 나 가뇨.
들게 해봐 들게 해봐.
야 이거 노틸 보자 노틸 보자.
어 노플이야 노플이야 내 노플.
안 무빙해서 이거 코르키까지 코르키까지 코르키까지.
더 가자 더 가자 더 가자 더 가자. 라인 밀어줘 라인 밀어줘.
가는 무.
어나 힐 있어.
다 그라인 먹고 여유 되면
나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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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먹어줄 생각도 해주고.
어?
나 먹어줘 먹어줘 먹어줘.
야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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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
아, 괜찮아, 괜찮아.
에이 이득이요.
담 유충만 더 먼저 신경 쓰자. 담 유충하고 그냥 용 내려오면 되거든.
응.
아 집 갔다 유충 갈게. 뚱형 형 그라인 받고 나랑 유충 갔다 오자. 이거 탐켄치 bottom에 혼자 냅둬. 음 잘했어 잘했어. 여기 핑와. 바이 여기 먹고 있다 형. 얘 노플 바이 노플.
바이 노려 될 듯.
이거 잡아 일단 해기 누나.
노틸 안 노틸 봤어.
칠.
잡지?
나이스요.
위치 보여주면 말해줘야.
야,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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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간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해야 될 듯. 빼, 빼, 뺄 수 있지 않아? 어?
왜 안 뺐어? 아니 왜 안 뺐어? 씨발.
아니 아다리가 이게 Q가 없어서 뺄 수가 없어.
아, 모르는데.
야, 가볼.
됐어 끝이야.
다감이 중이고. 이거 바이 아래 동선이라 그냥 이거 용 먹자 형. 찍어줘.
요리가 요리가 미드로 가. 요리 미드로 가.
상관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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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어.
아 이거 내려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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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갈게. 이거 오 대 사.
요리 왔다 요리 왔다.
해봐 해봐 해봐.
타겟 공 있다. 타겟 공 있다.
탐 탐 탐 탐 탐 탐 탐 해야 돼. 궁.
없어?
아니 걸라니까 와 안 아니 씨발 오 대 사인데 왜 안 걸어?
궁을 왜 써야 돼? 써야 돼 그냥.
난 걸어 내려왔잖아.
말을 하지. 확인이요.
용 삼십 초야. 그냥 다 이제 뭘 생각해?
응.
용 삼십 초 용 올인입니다 저희.
얘네도 올인이야 얘네도 올인이야. 그냥 싸움만 이길 생각해 싸움만.
나 노틸고.
이제 살짝 앞, 아, 나머지 네 명 다 앞으로 가자. 안, 안 무빙 해줘. 다 안 무빙 해줘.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좋아.
그래 아리한테 뭐야.
안 무빙 안
얘들아 때려 이겨. 형이 걸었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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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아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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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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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 바이 킬. 되나 되나?
바이 바이
아리 아리.
되나 이거 질수 얘들아.
아 그냥 앞라인 봐. 앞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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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라인.
어 이게
어 기절됐어 기절됐어. 야 마누라 마누라 죽여.
괜찮아 괜찮아. 용만 먹으면 돼.
응.
일 대일 교환이.
나 텔 있어요. 와드 박아주시면 고마워요.
Hae Gi 누나 bottom부터 라인 밀어. 그냥 딴짓 하지 말고. 아리도 혼자야. 그냥 누나가 패. 그냥 쟤 혼자잖아. 그냥 패. 왜 쫄아 왜 쫄아. 그냥 패.
강 나오면 궁 박아 그냥.
그냥 패 그냥 패.
앞에 쫄지마. 미니언 끼고 싸워. 그렇지 거기까지. 그만. 더 가봤자 안돼.
조금만 밀어볼래? 이거 볼.
바이 여기 있고.
응.
그만해 그만해.
응.
바이 아래였거든 형. 이거 타워 쳐봐. 그냥 앞으로. 리치맨으로 타워 쳐봐. 바이 아래였거든 형. 이거 타워 쳐봐. 그냥 앞으로. 리치맨으로 타워 쳐봐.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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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 마무리 되나요?
아 마무리 돼 마무리 돼. 어 못 맞췄네?
어 니마.
좀 센데?
바이 이쪽으로 간다. 미드로 간다. 아, 미드로 간다. 나 방금 봤어.
나 라인 다.
야 아리 노궁이야. 아리 노구 아리 가봐 가봐 가봐. 묶으면 이겨.
아리 노고 아리 노고.
아리 노궁이야.
올라갔어. 코르키 올라갔어.
아 괜찮아. 바이 멀어 바이 멀어.
텔 찍을게.
바이도 가는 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바로
이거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어?
나 탈타가지고.
나 잘했는데 살짝.
아 잘했어 잘했어. 형 빨리 와가지고 해줄 생각해야 돼.
뭐야 이거?
쌈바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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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바.
내가 갈게. 쌈 봐야 돼, 쌈 봐야 돼. 바로는 느려 우리 싸움.
바로 딜 너무 느려. 그냥 삼바 삼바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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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바로 안 되는 조합이야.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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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따라해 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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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
보여주나?
얼마 빼면 돼.
아비요.
미드 밀 수 있으면 미드 밀자.
나 궁 있어.
음, 조금만 쳐봐. 그렇지. 이러면 밀만해.
아, 요리
안 쫄아도 돼, 안 쫄아도 돼, 안 쫄아도 돼, 안 쫄아도 돼. 그냥 앞으로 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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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밀어주세요.
나이스요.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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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야, 요리 뺄 사람, 요리 뺄 사람. 마누라.
패 패 패 패.
가는 중이요.
이제는 바론을 아 바론 치지 말자. 그냥 집 가자 집 가자. 나 아니 근데 이건 밴 픽이 너무 좋았어 이건.
그러자 그러자.
인지용.
아 존나. 아 진짜 족같네 씨발. 아 뭐야 이게?
난 bottom
맨날 버스 탄다니까.
나이스. 쉽다. 이지 이지. 버스 버스. <laughs> 감사해요.
어떻게 지냐고 얘들아, 어떻게 져.
아문 요리기야. 챌린저 느낌 게임에서 뽀삐 날 것이지 뭔 요리기요. 성태 왈 핵이는 버스만 탄다니까? 그 캐리 가능해? 요릭으로? 하루 종일 그 씨에스 먹다가 끝났는데. 나 그래도 한타 잘했어.
아니 그 오 대 삼 때 용싸움 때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어무정대. 아니 이거 존나 서운한 게 진짜 플래티넘입니다. 여기에 challenger 지금 두 명에다가 전 시즌 그랜드, 그랜드 마스터 두 명 있는데 네 명의 티어가 존나 높은데 내가 말을 제일 많이 하는 이 상황이 존나 어이가 없는 상황이야.
애기는 딱 그 상태 하면 되겠다 삼연속 이거.
아 제발요. 질려요. 나도 라인전 이기고 싶어.
갈리오도 진짜 좋아.
카갈 가자. 왜 카밀 왜 안 당하면 한번 해주세요 갈리오.
내가 왜 너랑 카갈 해야 되는데.
카갈 카갈 한번 하자.
아니 그냥 내가 그냥 세나 일 픽 가져갈까?
어 세나 먹어.
어차피 우리 어차피 일 픽으로
만들어 놓고 칠이랑 탐켄치에서 하자.
야 세나가 나왔을 땐 value로 갈래 아니면 부술래 선택해.
루시안 뛰어볼래 루시안?
루시안?
상대가 근데 세나 노티를 할 건데 루나미 그렇게 꽂는 거 괜찮아?
남이 일단 해봐라. 남이까지 해야 되는데 이거.
아니 남이 굳이 안 해도 돼 그냥.
뭐 할래? 아 현진아 그냥 레레 그냥.
아니 상대 세나 노티를 하는데
난 좋아.
뭐야 렐인데?
아 이거 루시안 렐하고 있다.
뭐야?
루시안 렐이 좋아?
에? 잘못 뽑은 거 아니야?
아 리드야 이거 우리 수준에 이런 밴 픽 맞아 지금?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이게 배, 그 밴을 안 해도 된다고 하니까 뭘 다 그걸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 이거 지면 나 이런 이런 판은 감독 바로 해임해.
일단 일까지 보자. 삼에서 그냥 그 상태 먹어.
응.
웬만하면 핵이야 네가 쓰는 거다 그 상태는.
오케이.
나는 초반부터 주도권 잡을 수 있다.
나르.
나를 가자 나를 가자.
오케이, 오케이.
어.
아 그냥 이거 코르키 칼pick해. 그냥 형 그냥 그냥 해봐.
어 해볼게 줘.
어 해 형.
아니 이거 하다가 핵이랑 나랑 swap해도 돼.
인정 인정.
근데 그럴 거면 차라리 그냥 처음에 라인 swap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차피 나를 나가지고.
아 그럴까? 아 그러면 top 쪽으로 달리자 그러면.
나 이런 거 처음 해봐. 어떻게 해야 돼?
나도
그냥, 그냥 잘 버텨봐.
티비에서 봤는데.
일레.
어 그냥 여기 가.
이거 가자. 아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이거 잡자.
때려 때려. 그냥 W 시야타고 때려.
가자, 가자,
아!
아 그렇게.
아니
해봐 해봐 해봐.
근데 시야가 없... 어, 오케이 오케이.
걸어가서
그냥 걸어갔어야 됐어.
맞긴 했다.
됐어 됐어 됐어.
오.
이거 뭐야 이거?
하기 싫겠다.
새끼들은 무슨 엠에스아이 하나.
엠에스아이라는.
엠에스아이 하나.
지랄을 하는구나 아주 지랄을 해.
비에고 여기 있을 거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맞고 맞긴 했어.
나 가는 중이긴 한데 아래로 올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세나 노플.
영호 사람이 없다.
파괴되었습니다.
팔고 핵이 닦아 핵이 닦아 핵이 닦아 핵이 닦아 핵이 닦아.
나 탈탈게 라인에다가. 오케이 오케이.
네, 와드.
응 믿어 믿어 믿어. 형 내가 비에고 윗정글.
비에고 위로 간다.
이거 칼날불이야. 여기 다시 나왔어.
나를 이거 살짝
야 이거 나를 오면 살짝 보자 이거 민규 형.
아 마플레트 그냥 bottom 일 차 하는 게 제일 베스트.
나를
마방템을 안 가서.
형 이거 점프 없거든. 쪼여봐 민규 형 쪼여봐. 점프 없어 점프 없어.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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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현진아 그 미드 커버하고 그냥 우리 윗정글에서 싸움 보자 이거.
아 너무 아프다.
미드 걸 수 있으면 걸어볼래?
가야 돼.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노틸부터 봐도 돼.
우리 하나 여기 있다.
시원하게 걸어주면 좋아. 누나가 시원하게 걸어주면 좋아. 어, 나이스.
못 갔다. 아!
어?
오리아나 노공이야.
보자 비에고 보자.
적에게 당했습니다.
위로 올라가. 나 이쪽으로 갈게.
너 용싸움 하는데 이거 미드라인 top라인이 더 중요하거든. 렐 현진이나 그냥 지금부터 위치 돌아볼래? 그냥 렐이 거는 거에 다 맞춰서 홍해.
올라왔다 여기.
나 이거 먹고 치고 되나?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가자 가자 가자.
아 뭐 우리 하나 안 맞았네.
나 스킬 없어.
빼 빼 빼 빼 빼 빼. 아 노틸부터 노틸부터.
비에고 노플 비에고 노플이야 비에고 노플이야.
나를
잡긴 잡았는데.
비에고 여기 비에고.
해기 누나 디테일 타봐. 해기 누나 디테일 타봐. 해기 누나 디테일 타봐.
한다이.
디테일 타봐.
비에고 노공?
해기 누나 그냥 걸어줘. 아 여기다 텔 타라 한 건데.
어.
야 아무나 걸어 아무나 아무나 걸어.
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걸어 걸어 걸어. 그냥 아무나 걸어 아무나. 빨리.
나를 내가 나르야 내가 나르야.
천천히 천천히.
나도 봤어.
한 번만 빼 한 번만 빼.
노틸만 잡고 빼봐 빼봐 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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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쏘리. 아.
아.
자 바로 막을 수 있나? 나 텔 있어. 찍을까?
형 찍어볼래? 한번 해볼래 그냥? 내가 잡긴 했거든?
오 나이스!
비에고 비에고 노플 비에고 노플 해봐. 걸어봐 걸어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라!
형, 형 천천히 때려 천천히. 그냥 딜부터 딜부터. 바로 나중에 마무리
딜해야 돼 딜해야 돼.
바로 먹어봐.
봐.
아 너무 멀다.
그냥 이 타고 오지.
아 근데 거리가 되나 이게? 아 되는구나.
까비야.
근데 이 판은 이미 힘들긴 해. 괜찮아.
아니 근데 그냥 밴 픽 때 그냥 뭐 딴 거 하지 마요. 그냥 말 들어. 그냥 딴 거 이상할 필요할 게 없어.
이게 좀 실수가 있었어.
그러니까 그거 실수할 수 있는데 근데 그거 제외로 내 생각엔 value가
아니 그냥 말이 안 된다니까. 일단 bottom은 픽이 개 병신 픽이고 top은 플레이가 말이 안 돼. 그냥 족같아. top은 플레이가 말이 안 돼. 그냥 족같아.
아니 Hae Gi 누나 이거 처형 때 올려놔야 돼 진짜로.
사람이야 Haegi야?
아니 영삼영 우리 하나가 그 상태 일 킬 먹은 게 말이 안 된다니까.
근데 내가 그때 약간 쫄아가지고.
내가 value pick 하는 게 맞다니까. 나라도 사이드를 이겨야 돼. Haegi는 사이드를 평생 못 이겨.
아니 크산테 주면 못 이기지. 저 선pick 박았는데 나로 선pick 박아놓고 사이드는 절대 못 이긴다고 뭐라 뭐라 하면은 뭐 어떻게 해야 돼?
엥? 이게 말이 되니? 삼 레벨에 루시안 렐 이솔킬 이게 말이 돼?
나 루시안 남이 좋아해.
아니 그럼 그 말을 해. 왜 왜 서로 막
안 했냐고.
아니 갑자기 왜 현진이가 갑자기?
해야 되는데 이거
코뚱잉이 존, 존나 자신감 넘치게 나 루시안 할게 이지랄 해가지고.
야 딜량 오천 핵이야. 닥쳐 그냥. 너는 어깨 좀 펴줘야 돼. 너는 그냥.
야씨 마마킬 막았는데 지들이 저렇게 깔아놓고 탐차를 잡아내면은 우리한테 어떻게 버텨야 이거자. 너무한 거 아니야? 지들이 저렇게 깔고 탐 잡아내놓고 나 마마킬 다 놀랐는데 씨. 어!
애들아 잘 들어. top은 김성태가 더 잘해. 미드 정글 bottom에서 value를 해야 돼 얘들아. 너 아까 뒤텔 타라니까 갑자기 뒤텔을 씨발 옆텔 뭐야?
아니,
뒤텔이라 말했는데 어떻게 미드텔을 타?
아이 다이아면은 알아야지. 너 다이아라며. 너 다이아라며. 어떻게 찍었어? 뭐 대리 받았어? 아니 다이아라며 어떻게 찍었어?
실버야 무슨 텔 찍는 곳 알려줘?
아니 뭐, 뭐 어디 인지랄하는데 디테일도 몰라.
인정할게요 그거. 인정할게요.
근데 이게 사실 Haegi의 픽은 문제가 없어. Haegi는 그냥 플레이가 문제고 bottom pick이 개 문제라니까. 말도 안 된다고.
야 그래도 현진아, 그래도 bottom은 픽이 문제라는 소리 듣지만 나는 플레이가 문제라는 소리를 들어.
플레이가 걍 개 씹 쉣 뻑 씹 꼴 빡짝 어우. 사거리가 길고에서 전멸이 들었어. 사거리가 길면 오히려 유치하를 들어야지.
아 내 생각엔 내가 느꼈을 때 우리가 첫판 끝나고 약간 너무 들떴어. 그 다음에 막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얘기하니까 그냥 산으로 갔어.
인정 인정.
내가 리신을 하든가 하고. 아 형 형 르블랑이잖아. 형 리산드라 돼?
안 돼.
빨리 해 그러면.
카갈 가자 카갈 가자.
형 그냥 카가래 카가래.
카갈하자 카갈.
아니 잠깐.
카갈 갈기자.
그냥 자를 빼. 여기 미드 나왔잖아요. 형 마크 비제이잖아.
내가 안 지게 안 지게 할 테니까.
내가 저 애기 내가 저것이랑 지금 카가라라고?
저것이 카밀은 좀 많이 했어.
갈겨 갈겨. 갈겨 갈겨.
해봐 해봐 해봐. 아니 근데 카밀 선pick 맞아? 뽀삐 나올 텐데.
딜량 오천 카밀 간다.
내가 밴 픽 할게. 그냥.
씨발 이거 뽀삐 나온다고 했지. 좆됐어 우리. 못 이긴다고 쟤.
아니 괜찮다고 이긴다고.
나 근데 카밀이 궁 족같게 박는 순간 Alt 에프 포 누른다 바로.
오케이, 그건 인정.
그거는 근데 솔직히 말하면 top이 잘해야 되는 판 맞아.
그래, 원래 가갈은 카밀이 해줘야 돼. 그러니까 내가 맞춰본 친구들은 스맵, 칸 이런 친구들이야 얘들아. 카밀을 맞춰.
근데 이번에 이제 새로운 Hae Gi 어때?
뽀삐한테 선 이 박는 족같은 카밀은 없겠지.
참네. 그 정도 아닙니다.
다이아 Hae Gi 보여달라고 이번에 딜량 오천만큼은 나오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만 정도는 찍자 이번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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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해볼게.
야, Hae Gi한테 다들 너무 뭐라 하지 마라. 괜찮아 Hae Gi야?
어 괜찮아. 다 말해놓고 <laughs> 이제 와서.
다행이다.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W 찍고 부시면 안 되는데.
들어온다.
여자.
자, 한번 올라간다.
음.
야, 라인 걸치자 이거.
어, 와드 쓴 적 있어?
여기 한번
상거리 와드 있어, 상거리 와드 있어.
어, 지어보자.
나랑 라인전 하면서 쓴 적은 없어.
너가 먹어, 너 먹어.
와드 안 돼. 얘 내 스타트 어딘지 모른다.
상거리 지었어? bottom ward 없어.
오케이, 그거.
안돼, 삼 대 삼 질 것 같긴 하고 진짜.
어, 하지마, 하지마. 그냥 우리 파는 파밍하자.
라인.
아, 잘하면 보였겠다 이거.
어, 보였어.
야, 르블랑 마나 안 좋아.
형 미드 진짜.
나 지금 살짝 보지.
음, 아무리 좋고 형.
돌아오자.
계속 못 먹게만 불편하게.
짜오 윗바에게야 Hae Gi 누나.
응.
어 근데 계속해도 되겠다.
끝, 끝.
짜오 갈 거야?
No flash?
짜오 온다, 짜오 온다.
아, 짜.
그 토피 no flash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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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너 아래로 와. 그냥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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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응.
얘 뺄 수 있는데? 누나 일로 와.
아.
나 플래시 있고. 강화 쉴드 되고.
레오나 턴 남아요.
나이스.
야.
누나 라인 밀어줄 수 있으면 밀어줘. 나 그냥 유충 바로 칠게 이거. 형 여기 아래 와드 채워주면 좋고 민규 형 가지마.
얘네 bottom 라인 민다. 용 칠 것 같은데?
어, 어.
나 가고 있긴 한데 이거 이거 하나 버리고 갈게.
한 번씩 와드.
혹시 미드 찔러볼래?
어, 형 나 가는 중.
걸긴 했어. 얘 그 공 빠졌다.
어,
용 치고 있어. 신장 올라간다. 신장 올라간다.
얘 공 빠졌어. 이 더블 없어.
짜오 노플. Bottom 조심해 bottom 조심해. 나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빨아봐. 짜오 노플이야 짜오 노플이야. 형 나한테 궁 탈 생각도 해. 어 짜오 노플이야 짜오 노플이야.
오케이, 가자 가자.
나 Q 삼 초.
필요는 없어?
미아야. 뽀삐 미아야. 안 보여.
내냐 노플.
레오나 노플.
저는 가야 돼요 이제. 음, 나 이거.
르블랑 탑갈 수도 있어. 그 해기 누나.
음 조심할게.
잘해요.
돌아 돌아보자.
카이사 노플이야. 카이사 노플이야. 카이사 노플이야.
카이사 노플 보여주냐?
여기 레오나 한 턴 남아. 미드 간다.
어, 레오나 지금 미드. 오케이 오케이 거기 조심하고.
나와 여기 있고 밑바위 먹었다.
내가 의지와 상관없이 프리징 프리징. 나 하나요 하나요.
어, 그만.
저궁 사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 어차피 크라켄 뽑고 살이면 어차피 후반에 우리 거야.
무럭무럭 자라라 애기야.
한번 가볼게, 이거.
확인.
그거래.
나 궁가능 미드궁. 나 궁가능.
야, 르블랑 노플이야. 노플이야 해기 누나.
응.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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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대, 끌어대.
궁에.
오, 뭐야?
되나?
잡았다. 오케이. 아, 여기 있어. 레오나 여기야.
나이스!
레오나 여기야. 카이사 보자고 여기 합류 준비할게 이거.
야, 뽀삐까지 내려왔어. 뽀삐까지 내려왔어.
어, 용소, 용소, 용소.
삼에 그냥 top 밀어.
응.
아, 그래, 오케이. 나 그냥 받아.
이날 매우 없어.
Bottom dive 당하냐? 나 텔 커버 돼, 텔 커버 돼, 텔 커버 돼.
야, 빨아드릴게, 빨아드릴게.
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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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안녕, 나는 존유. 야, 천천히 싸워, 천천히 싸워, 빨리지 말고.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빨리.
짜오 노플이야, 짜오 노플.
천천히 봐봐, 천천히.
천천히. 레오나, 레오나.
아, 까비. 아. S부터 쏘고 하자. 되냐?
두 개만 먹으면 상관없긴 한데.
내가 신짜까지 한번 노려볼게. 간다. 잡았어.
나이스.
와우.
물어봐.
르블랑 사슬 빠져서 그냥 빼면 돼.
텔 탔어, 텔 탔어, 여기 텔. 뽀삐 텔, 뽀삐 텔.
못 막아, 못 막아, 못 막아, 못 막아. 아, 삼 밀어, 삼 밀어.
야, 그냥 빼, 빼, 빼자, 빼자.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나 버려라, 나 버려, 나 버려.
빼봐, 빼봐.
밀어서 나쁘지 않아 이거. 무럭무럭 자라라 애기야.
다
잡았자 르블랑이야. 이거 먹었다.
아니,
먹고 먹고 빼봐.
얘 진짜.
공 박아, 공 박아. 여기 여기 이. 아,
저 이거.
나 이천삼백 원 있어.
무럭무럭 자라라 애기야.
오케이. 카갈 가자, 카갈.
아이, 우리 따, 우리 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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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천천히 봐볼래? 천천히.
천천히.
나 살짝 빠지면서 할게.
받았어, 받았어.
에, 진짜
해, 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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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좋아, 좋아, 가봐, 가봐, 가봐. 쿵쿵쿵쿵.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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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해, 해, 해.
딱 걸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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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이스.
야, 너무 좋아, 애기야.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스킬 개못 썼는데.
밀어라, 밀어라. 아,
애기야 bottom 너 무럭무럭 자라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무럭무럭 자라라.
무럭무럭 잘할게.
나이스.
괜찮이 나통 있어.
안 되지, 안 되지, 아니.
나 집 갈 거야. 나 집 갈 거야. 뭐야 이거 할래? 졸래? 할 하자.
예, 카밀도 봐줘. 카밀 봐줘. 카밀 텔 봐줘.
안녕 나는 존유.
간다 여기 간다. 카이사.
잠깐 뺐다가 올려 올린대.
가가가가가가.
레오나.
있어봐, 있어봐.
아.
이거까지 이거까지 이거까지.
마무리 마무리 될 듯.
숙성태.
아니다.
아니 해기 누나 뭐 찐따야? 왜 자꾸 거기서 뭐 하는데 여기 싸우는데?
아 근데 이거 근데 알겠어.
그냥 얘 아니오로만 대답해. 뭐 했어 누나?
하면서 뭐라는 건지 이해를 이해를 못 해가지고 내가 쏘리.
개쓰레기야. 무럭무럭 잘하기만 해줘 애기야. 무럭무럭 잘하라 애기야.
민경 디텔? 민경 디텔?
간다. 또 해봐.
야 쪼 쪼 쪼 쪼 쪼 쪼. 형, 형 물리는 거만 조심해.
야, 내 쪽 온다 내 쪽 온다.
형 드리블 해봐 드리블 해봐. 이거 드리블하면 자리 좋아.
드리블.
뒤로 걸어 걸어. 짜고 노플 짜고 노플 짜고 노플. 야 뽀삐 없을 거거든?
레오나 레오나 레오나.
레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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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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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냐? 우리 날라갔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안 떠빼요.
보고 있어.
카이팅 카이팅 카이팅. 아.
뽀삐 뽀삐 뽀삐.
여기까지 뽀삐 노플 뽀삐 노플.
가서 먹어봐. 이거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뽀삐 누나 치지 말고 이런데 자리 잡고 뒤에 가서 걸 생각해. 공으로.
응.
공 해줄 테니까.
응.
레오나 노플이야. 르블랑 여기 르블랑 여기 르블랑 여기
해기 누나 와서 걸어줘. 뽀삐 이 빠졌고 뽀삐 이 빠졌고.
르블랑 르블랑 오케이.
어 카이사 공.
카이사 카이사 노고 카이사 노고.
천천히 봐봐 봐봐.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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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어 나이스.
와 리신 뭐야?
와우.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와우.
와.
르블랑 여기 르블랑 여기 르블랑 르블랑.
와우.
신경이랑 그래도 많이 봤다.
무럭무럭 자라라 애기야. 자라.
새끼 미니언만 쳐서 딜량 오천 나오겠는데?
아니 저렇게 컸는데 이번 스테락스 한타 보여주겠지.
아 가자 가자 가자. 미안해. 어 이거 해줄게.
어 이거 좀 먹어야 돼. 이거 밭
형 나가는데요 레오나님.
뭐야 이거?
됐어 됐어. 나 mid bottom 밀게 bottom 밀게.
아 쌈 더 날 것 같아. 쌈 더 날 것 같아. 형이 형 쌈 나면 봐줄게. 쌈 나면 봐줄게. 거기 나 뽀삐.
날라갔다 우리 날라갔다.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형 존나 있다 형 존나 있다.
나 존나 있어 걱정 마.
응.
카이사 날라오면
봐줄게 봐줄게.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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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카이사 카이사.
이거 치워 두이.
나 공대.
나머지 부탁해 얘들아. 부탁은 못해줘.
나이스. 와 궁만 쓰고 이겼다.
핵
아 잠깐 이거 진짜 오천 나오겠는데? 아 오천 오천 나오겠는데?
리신 밴해야겠다.
에 아니 리신 밴해야 돼. 못 이겨.
이렇게 할 수 분량 진짜 온실 속의 화초만큼 잘하기만 하는구나.
아, 만 칠천 나왔다. 다행이다.
잘하는 걸 잘해갖고 좋았다. 진짜 무럭무럭 잘했어. 나쁘지 않았어. 카밀이 커야 돼.
이건 이기긴 했다 리신이.
따라가다가 Q 맞춰놓고 차. 야, 야무지긴 했네. 무럭무럭 자란 핵이 뭐 했나 볼게. 어, 돌려다가 근데 싸움 나버렸어. 오케이, 괜찮아. 이제 여기서 잘하면 돼. 씨발. 아, 핵이야.
네?
아니 핵이야.
뭐한 거야? 잠깐 잠깐 뭐 한 거야?
아, 오케이, 핵이가 여기서 여기서 이제 이제 왔으니까 뽀삐 이거 W도 없어 이제. 보여줘 핵이야. 막내 현진 눈가에 바로 그냥 바로.
이건 아니지.
<laughs> 야, 저거 뭐냐? 산책 카밀이야? 한타 지분 영이야? 잘 큰 카밀이?
내 핵이 진짜 잔인한 게 나는 상현은 아 한타 졌다 싶었는데 바로 궁으로 쉐기 꽂네.
<laughs> 그냥 농락이다.
김성태 자존심 상해서 카밀 절대 밴 안 한다 이거. 보여주자 핵이야. 다음 판에 진짜 화초가 아니라 선인장으로 자라서 상대를 찔러줘 이거.
아, 이거 진짜 이번엔 찌를게.
아 근데 핵이야, 미드 로밍은 지렸다. 그거는 백 점. 그건 스킬 분배도 좋았어. 나쁘지 않아. 김성태보다 나았어.
그건 맞아.
말라인보다 잘하면 돼 항상.